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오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추풍이 어깨춤 절로 더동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다같이 큰 소리로 소리 질러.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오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추풍이 어깨춤 절로 더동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로 같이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가운데도 날씨 너무 좋죠? 몇 시부터 와서 기다리셨어요? 네? 어제요? 여러분 오늘은 날씨가 시원하다 보니 조금 쌀쌀한데 괜찮아요? 그래도 올 여름에 비하면은 너무 시원한 날이죠? 네, 이렇게 좋은 날씨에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기쁜 마음을 가득 안고 열심히 왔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만드시길 바라면서 노래 많이 들려드려야죠? 그래요, 오늘 즐거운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장민호입니다. 네, 아니 올 여름 너무 더웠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삼척도 더웠죠? 얼마나 더웠어요? 그 설명을 할 수가 없죠. 너무 더워서. 자, 우리 여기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올 여름 다 건강하게 그 보낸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 힘내셨다고 자, 큰 박수 한번 보내줍시다. 네, 올 여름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물론 그 곧 있으면 겨울이 올 것 같은데 그 전에 이 아름다운 가을 날씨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곡 더 들려드릴게요. 남자는 말합니다. 들려드리겠습니다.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자, 아는 분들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안아봅시다. 하나, 둘, 시작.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그대 마음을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한 번 더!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네, 고맙습니다. 남자는 말합니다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처음에 불러드렸던 노래 제목 아세요? 노래 제목이? 자, 여러분들만 하나, 둘, 시작! 온 세상 떠들썩하게 한 번 더! 내님이 좋습니다. 내가 노래를 제일 잘할 것 같은 분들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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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러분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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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조용히 해주시고. 어디에요? 거기 세 분만, 세 분만. 하나, 둘, 시작! 온 세상 떠들썩하게 한 번 더. 아, 좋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몇 살이에요? 열두 살이요? 어, 그래요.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여성분들만 하나, 둘, 시작! 온 세상 떠들썩하게 한 번 더. 자, 남성분들만 하나, 둘, 시작! <laughs> 네, 온 세상 떠들썩하게 한 번 더. 됐습니다. 아니, 어디 계신 거예요, 다? 아니, 어, 중간중간에 어디 계신 거예요? 네. 우렁차게 풍악을 울려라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남자는 말합니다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아, 가을이 오긴 왔는데요. 여러분들 아쉽게도 올해가 벌써 한 삼 개월 남았나요? 그죠? 네, 고생 많이 하셨고, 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더위와의 전쟁 속에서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남은 삼 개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대박 나시라고 대박 날 듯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박 나세요! 자, 가봅시다! 오늘은 또 몇 시에 집에 가실 거예요? 제가 웬 말 눈치 싸움 실패했어. 매일 똑같은 하루 속에 숨이 막힐 것 같은 하지만 잘 봐, 곧 좋은 날 올 테니까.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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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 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숨 죽이고 오늘도 난 버텨. 며칠만 참자 월급이면 해결된다. 잘하면 믿어 잘못하면 나를 탓하냐. 만만해 내가. 잘 봐, 곧 터질 날 올 테니까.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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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환희해 여러분, 자 내가 대박 날 것 같은 분들만 다같이 소리 질러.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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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대박 날 테다. 대박 날 테다. 그래요, 네. 아유, 숨 쉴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아, 그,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 이름을 또 외쳐주시고 노래도 크게 따라 불러주시고, 어, 물론 방송에서 마이크 들고 열심히 노래할 때도 너무 즐겁고 행복한데요. 오늘 또 이렇게 직접 만나뵐 수 있는 자리에서 노래하면 또, 또 다른 또 행복감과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노래할 때 힘 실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네. 여러분, 겨울철에, 겨울철에 좀 목이 따끔따끔하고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다고 뭘 먹어야 돼요? <laughs> 아니, 네? 뭘 드셔야 된다고요? 그래요, 그래요. 매일 아침마다 일일 일 잔. <laughs> 네. 우리나라 꿀. <laughs> 예? 얼굴이 안 보인다고요? 예. 아유, 안 보이시면 어떻게 하죠? 더 안 보이죠? 네. 그래요, 그래요. 네. 자, 이 정도면 됐어요? 아, 중간이요? <laughs> 좋습니다. 자, 시원한 가을밤에 어, 삼척에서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아쉽지만 마지막 곡 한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이에요. 그래요. 어디 가든지 마지막 곡이라고 말하면 네, 알겠습니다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으세요. 그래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규, 어, 주어진 순서가 있기 때문에 또 노래하는 동안에 또 여러분들이 얼마나 제 노래를 한 곡도 듣고 싶어 하는지 노래 한 곡 부르면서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마지막 순서죠? 어떠세요? 공연 즐거웠어요? 네, 오늘 이 공연을 만들어준 모든 분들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리고요. 네, 저는 또 다음에 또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는, 있는 기회가 있으면 또 열심히 와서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공연을 마치고 어, 귀가하실 때는 한 분 한 분 안전하게 귀가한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저는 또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사랑 너였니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 이거 신발 올라갔어요? 어, 죄송합니다. 네. 네. 어, 제가 일부러 못 부리려고 이렇게 한 건데. 네, 사랑 너였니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어느 날 내게 왔어 소나기처럼 왔어. 그리고는 내 가슴 적셨어. 갑자기 내게 왔어 한 줄기 별빛 되어. 그리고는 내 가슴 뛰게 했어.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마음 도대체 나 지금 왜 이러는 걸까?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 사랑아. 사랑 너였니 사랑 너였니. 자, 가자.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마음 도대체 나 지금 왜 이러는 걸까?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 사랑아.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 사랑아. 사랑 너였니.
사랑 너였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삼척에서 제사십육 회죠? 네, 몇 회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사백육십 회가 될 때까지 여러분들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laughs> 자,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삼척에 살고 계신 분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민호특공대 고맙습니다. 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자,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laughs> 끼룩끼룩 해주시는 거예요. 끼룩끼룩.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laughs> 그래요. 참고로 갈매기 소리입니다. 갈매기 소리. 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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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룩. 자, 칠 번 곡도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릴 텐데요. 자, 이 부분 나오면 다 같이 신나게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또 다음에 어, 우리 반가운 얼굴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자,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해뜨는 정동진에서 바닷길 칠번 끝이 없는 사랑길.
아프니까 사랑이랬지. 잊으려 애를 쓰니 더 보고 싶더라. 칠번 국도 바닷길 따라 끝없는 나의 사랑길. 해 뜨는 정동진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보고 싶다 사랑아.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즐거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눈은 간절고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보고 싶다 사랑아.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깨우고 보고 싶다 사랑아. 네, 고맙습니다. 안전하게 귀가하십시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네.
매력도 근데 고맙습니다.
자, 장민호 씨에게 박수! 자, 어, 여러분 잠깐 자리에 앉아, 자리에 앉아 계세요.